안녕하세요, 줄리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주 젤리를 만들 건데요. 제 출처니까 진짜 꼭꼭꼭 밝혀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 젤리 신청, 젤리 토핑 소개하는 거 신청하시면 <clears throat> 젤리 토핑 소개하는 거 신청을 하시면은 댓글에 그러면 제가 신청을 받아서 해드릴 건데, 지금은 안 하고 한 젤리가 열 개 정도 되면 젤리 신청방을 만들어서 하도록 할 건데, 젤리를 소개하는 것도 되고 그다음에 젤리 뭐 신청을 하셔도 돼요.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요, 흰색 물감, 자주색 물감 이렇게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이쑤시개, 이쑤시개 한 두세 개 정도 준비해 주신 다음에 <clears throat> 제가 또 저번에 젤리 만들 때는 이 알약틀로 만들었거든요. 이 알약틀. 근데 요번에는 좀 큰 걸로 이 정도? 크기가 확실히 차이 나죠? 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받쳐줄 거 이렇게 할 때 받쳐줄 거 준비해 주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주제 경화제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섞을판, 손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 물티슈 준비해 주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종이판에 경화제 주제를 일 대일 비율로 해주시는데, 한 번에 좀 많이 짜셔가지고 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<clears throat> 색깔이 다르게 나오잖아요. 따로따로 하면 또. 그래서 그게 좀 안 좋은 점 같은데 너무 많이 짰나? 그 다음에 자주색을 이 정도 짜주신 다음에 흰색을 또, 저도 제가 이 색은 처음 써봐요. 저도 흰 색깔. 그래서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해주신 다음에 얘를 먼저 이렇게 좀 섞고 좀 이쁜 색깔을 만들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이 색깔을, 이 색깔이 젤리가 좀 진하면 이쁘잖아요, 왠지. 그리고 저는 토핑을 위에 안 올리려고 해요. 저번에는 토핑 올렸었잖아요, 미사사 토핑. 근데 오늘은 안 올리려고 해요. 제가 미사사 토핑이 별로 없어서. 그래서 못 올릴 것 같고요. 근데 안 올리는 게 더 이쁠 수도 있어요.
<clears throat> 저는 약간 좀 진한 색깔로 해서 흰색으로 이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는 좀 말해드렸듯이 진한 색깔, 진 핑크? 자주 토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네요. 나중에 보고 색깔이 되면 해봐야겠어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한 곳으로 모아주시고요. 아까우니까 이렇게 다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학교에서 어, 과학 시간, 수업 시간에 어떤 제 실친이 레진 좀 냄새 많이 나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<clears throat> 그거에 대한 답을 해드리자면 레진 그렇게 냄새는 지독하지 않고요. 그냥 목공풀보다도 냄새가 안 나고요. 목공풀 냄새 반에 반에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정말 조금밖에 냄새가 안 나고요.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. 저번에 영상 올렸는데 잘 안 보이셔가지고 삭제했나? 삭제하거나 아니면 올렸을 거예요. 이렇게 위에만 약간 포인트 주는 것처럼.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좀 많이 짜주셔야 돼요. 헉! 엄마야. 이렇게 이래서 제가 물티슈를 준비하라고 한 거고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 지금 아주 살짝 모자라거든요. 아주 살짝. 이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제가 만들어 보니까 상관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빨리 만들게요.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어차피 섞을 거니까. <clears throat> 마찬가지로 주제 경화제를 빠르게 이 정도 짜주시고 다시 얘랑 똑같은 색을 만들어야 되는데 과감하게 한번 해볼게요.
아직은 색깔이 연하고 얘랑 그래도 색깔 비슷하죠? 이게 근데 주의하실 점이 물감을 이렇게 많이 섞으시면은 약간 냄새가 많이 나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섞으시면. 그 다음에 흰색 물감을 해주시면 얘처럼 색깔이 나와요. 근데 이쑤시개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고요. 근데 좀 망칠 것 같다 하시는 분은 두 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왜 이러지? 색깔이 잘 안 나오네요. 대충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얘도 젤리 만드는데 칠 분 걸어서 정말 죄송하고요. 이렇게 해, 해주세요. 약간 색깔이 다르면 또 저번처럼 투톤 컬러가 되거든요. 투톤 컬러. 두 개의 색깔처럼 해주세요. 얘를 이렇게 쓸어서 꽉 채워주시면 이쁘긴 이쁜데, 근데 저는 이게 좀 많이 남아서 이렇게 꽉 채워서 하는 건데 꽉 채우면 진짜 백 퍼센트 이쁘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옆에 닦아주셔야 돼요. 왜냐면 옆으로까지 해서 번져서 색깔이 약간 울퉁불퉁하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모양이 색깔이 뭐 어떻다고 한 건 잘못 말했고 모양이에요, 모양.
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한번 밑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헉, 뭐야. 이래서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된다고 말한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절대 안 되고요. 마를 때까지. 네, 다시 놓을게요. 거기. 이렇게 해주시면 자주젤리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